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플레이댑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5일선을 다시 이탈을 하려는 모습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여기서 장대 양봉을 세웠던 900원 부근을 지키지 못하면은 800원, 600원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5일선 그리고 장대 양봉의 중심선은 지켜주면서 횡보를 해줘야 됩니다. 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200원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세웠죠. 그리고 5주선과 20주선을 돌파를 하면서 대시세 상승을 했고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박스권 행보를 하는 데 있어서 1000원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하락세로 전환이 되어 있고, 다시 올라오면서 상승세로 만들기 위해서는 1000원까지는 올라와줘야 됩니다. 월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의 하락, 그리고 장대 양봉을 세우고 다시 한번 시세 분출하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양봉의 중심선을 이탈을 하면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플레이댑은 이번 주 1000원을 올라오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플레이댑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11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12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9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플레이댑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HLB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